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판다팬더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예능 컨셉 조합을 이용한 영상입니다. 왜 갑자기 이런 영상을 찍었냐면 아무래도 게임을 너무 틀에 맞춰서 하기보다는 좀 더 즐겁게 하기 위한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 보니 스스로가 원하는 조합으로 파티를 짜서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파티를 이렇게 짜서 게임을 해보니까 역시 더 재밌습니다. 정말 이 방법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벌레 타입을 좋아해서 이번에 만든 파티가 버프를 담당하는 버터플, 그리고 디버프를 넣어주면서 딜탱을 동시에 담당하는 파라섹트와 이제 딜을 넣는 독침붕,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근데 이제 빙고 효과나 스킬 세트이 조금 아쉽긴 한데 파밍하기가 여간 쉬운 게 아니어서 일단 입맛대로 짜보았습니다. 그리고 파티를 짤 때 꼭 이 버프를 넣어주는 몬스터는 꼭 한 마리씩 포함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던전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은근히 이게 너무 제 입맛에 취향에 맞다고 느껴서 그런지 그냥 재밌고 괜찮더라고요, 조합이. 일단 스킬은 버터플은 철벽, 이 결속 스톤을 이용해서 버프를 다 같이 넣어주고 방어력을 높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파라섹트의 디버프, 이 독가루, 이게 약간 포켓몬 퀘스트가 이 상성이 제대로 구현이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또도가스가 독에 걸리죠? 독가루를 넣으면. 이거 원래 제 기억에 포켓몬 본가 시리즈에서는 같은 타입인 거 안 걸리는 거 알고 있는데, 독 타입은 독에 안 걸리는 걸로 아는데 그런 게 없죠? 아이고, 맞으면 안 되는데 <laughs> 대폭발을 맞아버렸네. 지금도 파라섹트가 독가루 넣으면, 이게 그리고 독에 잘 진짜 안 걸려요. 한번 걸리면 대박이긴 한데 정말 잘 안 걸려요. 이 데미지가 그냥 무조건 계속 초당 데미지로 쑥쑥쑥 들어가니까, 그것도 이게 약한 것도 아닌 거예요, 데미지가. 버터플 계속 버프 넣어주고, 그리고 독침붕 바늘미사일. 여기에 제 기억에 아마 그 탄수 늘려주는 스톤이랑 쿨감은 안 넣은 것 같은데, 근데 이 독침붕 스킬 중에 그 버들니들이라는 기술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포켓몬 퀘스트에는 구현이 안 된 건지 제가 못 찾은 건지, 와, 이게 죽어도 안 나오더라고요. 기술 그 떠올리기를 계속 하는데 특훈으로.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비슷해 보이는 바늘 미사일이라도 넣어봤는데, 아, 물론 바늘 미사일이 후진인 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파라섹트 같은 경우도 뭐 독가루 있고 수면가루, 마비가루, 분노가루? 별게 다 있던데 이건 좀 약간 모자른 딜을 보완하고 싶어서 독가루를 넣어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문제는 일반 몬스터한테도 독이 잘 안 걸리는데 보스몹한테는 더 안 걸린다는 거, 그게 좀 빡센 것 같아요. 이 독, 와, 독이 안 걸려 이렇게. 그냥 딜로 때려 죽였죠 그냥. 어쨌든 이렇게 컨셉을 정해서 파티를 짜서 아마 게임하시면 더 재밌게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터플에는 보편적이죠 거의. 이 버프 넣는 몬스터는 결속스톤 3개를 넣는 게, 그리고 딜, 독침붕, 탄수 늘려주는 거 2개, 반복 이거 해주는 스톤 하나 꼈네요. 그리고 파라섹트는 이 독가루가 범위가 좁아서 저는 무조건 넓히기 스톤 3개 넣었습니다. 어차피 잘 걸리지가 않아서 <laughs> 이게 좀 아쉬운데, 이 걸리는 효과 높여주는 스톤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전 어쨌든 독가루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수면가루 다 있겠지만, 물론 베스트는 걸리면 최고인 거는 수면가루입니다. 하지만 뭐 말과 행동이 이해하세요. <laughs> 어쨌든 지금 제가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말이 횡설수설하는데, 이렇게 컨셉을 정해서 파티를 짜시면 게임을 진짜 몇 배는 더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전 계속 지금 이거 한번 짜보니까 다음 컨셉, 다음 컨셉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컨셉을 정하고 이제 뭐 어떤 포켓몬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스킬도 맞추고 빙고 효과도 맞추고, 솔직히 뭐 컨텐츠가 끊임없이 나올 것 같아요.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면. 여튼 여러분, 컨셉을 짜서 이렇게 파티를 짜면 게임을 더 즐겁게 할 수 있다. 오늘 <laughs> 영상의 주제는 이겁니다. 횡설수설, 아유 정신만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데, 여튼 여러분 포켓몬 퀘스트 즐기시길 바랍니다. 너무 막 하이드로 펌프 이런 거에 목매달지 마시고 즐겁게 하시면 더 오래오래 게임할 수 있을 거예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다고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판다팬더였습니다.